자, 모의고사 문제 좀 풀어볼게요. 2020년 6월 고1 15번입니다. 자, 풀어볼게요. 보시면요. 다항식 fx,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gx를 x 빼기 4로 나눈 나머지. 쉽게 말하면 g4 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자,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은 뭐 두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일단 뭐 gx가 x제곱 fx니까 이걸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 자, x제곱 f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좌변을 보면요, fx가 공통인수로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내가 fx로 묶어주면요, 여긴 뭐 남어? x제곱이 남죠? 그 다음에 여기는 3x제곱 더하기 4x니까 이걸 인수분해하자, fx로. 그러면 x제곱 3x제곱이니까 이쪽은 4x제곱이 남고 그 다음에 여기는 4x가 있을 거 아니야. 오, 근데 봤더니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네. 또 묶어주자. 그럼 얘가 4x로 묶어주면 x 플러스 x분의 1, x 곱하기 x 플러스 1이 되고 여기가 fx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좌변을 인수분해 썼고 우변을 보면요, 얘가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b지. 뭐 얘는 누가 뭐라 그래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식이니까 세 글자로 항등식이지. 적당한 숫자를 대입하던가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지, 그치? 근데 일단 얘 입장에서 본다면 0을 대입해달라고 얘가 울부짖고 있잖아, 그치? 그럼 0 대입할게. 그러면 좌변은 빵 될 거고요, 우변은 빵, 빵, 빵이죠? 그럼 b만 남겠네. 아싸, b는 0이야. 0이니까 이거 지울게요. 귀찮으니까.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더라도요, 얘는 0이죠. 여기 마일 집어넣으면요, 얘가 마이너스 1 되고 플러스 a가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 2가 된단 말이야. 그럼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넘기면 a 값은 3인 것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얘가 3입니다. 자, 근데 좀만 더 봤더니 요식 자체가 또 뭐가 돼? 인수분해가 되지? 그러면 x로 묶어주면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니까 그것도 인수분해 할게요. 그럼 x 플러스 1, x 플러스 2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 xx 플러스 1, 여기 xx 플러스 1 날라가니까 남는 게 4fx는 뭐가 남아요? x 플러스 2가 남고, 따라서 fx를 쉽게 4분의 1 x 플러스 2라고 우리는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가 구하고자 하는 g4 값은요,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16f4가 될 거고, 뭐 여기 f4 값 얼마냐? f4 값은 4 집어넣으면 4분의 1 곱하기 6이니까 2분의 3 되죠. 그럼 얘가 2분의 3이니까 약분하면 8 되지? 8, 3, 24가 되겠지. 8, 3, 24. 답은 24지. 뭐 간단하게 나오겠죠. 넘어갈게요.